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어, 일 탄 이 리터 슬림 물통, 그 다음에 이 리터 에코 물통을 찍었는데, 지금 택배가 제가 너무 많이 기다렸던 어, 구십 밀리리터 에코 물통 세트가 지금 방금 도착해가지고 제가 따끈따끈할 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구십 밀리리터짜리 이렇게 진열을 쫙 해봤습니다. 제가 사진을 본 그 색깔이랑 이렇게 실제로 받아본 색깔은 너무 이렇게 좀 달라요. 다르고 너무 예쁘고, 아 진짜 분홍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분홍색 너무 좋아하겠고, 그 다음에 보라보라 좋아하시는 분은 보라 너무 좋아하겠고, 그 다음에 나는 좀 민트 색깔 좋아하시는 분 또 너무 예쁘게 나왔고, 그 다음에 요즘 대세 청록색, 여기 이제 타파에서 어, 제품마다 조금씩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언니 요거 좀 희숙 언니 요거 좀 줘봐봐. 그거. 어, 어. Thank you. 자, 요렇게 해서 요런 이제 청록색으로 이렇게 지금 회사에서 신제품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깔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데, 또 너무 또 분홍색 좋아하신다고 분홍색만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, 또 개인적으로 또 기분에 따라서 이 색깔도 이렇게 또 예쁘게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구십 밀리리터짜리가 어, 원래 네 개를 사면 네 개를 드리면서 또 뭐 이렇게, 아, 아, 그게 아니고 네 개를 사면, 그죠? 여덟 개를 사면 이십 퍼센트에 십 퍼센트 해서 거의, 어, 삼만 이천육백팔십 원 정도 나옵니다. 삼만 천육백팔십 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런데 여덟 개를 다 사시는 분들은 제가 특별 할인가 그 적혀있는 대로 해드리고, 그 다음에 나는 한 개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가 특별가 나누기 해서 한 개 사천 원씩 이렇게 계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여덟 개를 사셔가지고 한 이삼백 원이라도 절약하시는 방법이 있고, 나는 네 개만 해서 만 육천 원, 한 개만 해서 사천 원 이렇게 해서 득템할 수 있도록 해드리는데, 어, 방금 우리, 어, 멤버님께서 오셔가지고, 아, 그, 그 낚시 갈 때 양념 담아가기가 굉장히 좋다고, 저는 약, 낚시를 들고 이걸 안 가봐서 몰랐는데 지금 방금 뜨끈뜨끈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캠핑.
아, 캠핑 갈 때도 요즘 또 캠핑 이렇게 많이 가시잖아요. 타파를 이용을 하면, 어, 이걸 햇빛에 이렇게 두더라도 냄새가 안 나니까 어떤 음식을 담았을 때 고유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이 조그마한 구십 밀리리터가 굉장히 이렇게 또 인기가 아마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사천 원에 이렇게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양념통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집에서 계시고, 그 다음에 또, 어, 우리가 또 고추기름 같은 거는 많이 안 빼잖아요. 기름은 산화가 되기 때문에 많이 안 빼기 때문에 요렇게, 어, 많은 큰 통에다가 고추기름을 빼는 것보다 이 정도에다가 요렇게 두 통, 세 통 고추기름 딱 만들어 놔면 좋고요. 구십 밀리리터입니다. 그런데 또 이제 이게 뭐가 있느냐면, 어, 요 뚜껑이 참 신기하게 우리 에코 물통 시리즈가 많이 있을 거예요. 에코 물통 시리즈가 있는데 요 삼백십 밀리리터, 그 다음에 오백 밀리리터, 그죠? 그 다음에 또 사각 오백 밀리리터에 요 뚜껑이 전부 다 호환이 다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뚜껑을 요즘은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좀 언밸런스로 이렇게 많이 하고 다니시거든요. 여기 부산에는 좀 그렇게 하고 다니시는데 제가 그래서 그런 거는 몰라도 어쨌든 요 구십 밀리리터가 오백 밀리리터, 삼백십 밀리리터, 요거는 삼백십 밀리리터예요. 오백 밀리리터 다 이렇게 뚜껑이 호환이 가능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, 그 다음에 어, 요 에코 물통의 장점이 뭐냐면 우리가 그냥 요 택이 없으면 그냥 우리가 열고 닫고 그냥 해야 되는데 여기 택이 하나 붙어 있어요. 넓은 택이 하나 붙어 있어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밀 때도 닫을 때도 요걸 힘을 이용을 해서 손쉽게 열고 닫기 위해서 여기 택이 있다는 거, 이렇게 전부 우리, 어, 사용하시는 분의 어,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쓸 수 있도록 배려를 해놓은 이 뚜껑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천 원에 드리고요. 또, 어, 교회 다니시는 분 계실 거예요. 교회 다니시는 분 많이 사가지고 가세요. 교회 다니시는 분은 왜 사가냐고 여쭤봤어요. 여쭤보니까 새벽 기도 가실 때 물을 벌컥벌컥 많이 드시진 않잖아요. 그런데 이제 기도를 하는 중에 아니면 교회에서 이렇게 오시다 가시다가 목이 갑자기 마를 수가 있는데 여기 딱 잠궈 가지고 성경책 이렇게 젖지 않도록 꽉 잠그시고요. 이렇게 해서 하나 구십 밀리리터 하나 들고 가면 어 뭐 절이든 교회든 성당이든 여러분 가시고 싶은 곳에 물 두 모금 정도는, 어떤 분은 세 모금, 구십 밀리리터니까 세 모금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여름에 또 믹스 커피를 여러분 또 좋아하시는 분 계실까요? 믹스 커피를 좋아하시면 여기 믹스 커피를 타가지고 어, 냉동실에 노다지 놔두면 안 돼요. 서울 분들 노다지 말 아실까요? 오랫동안 계속 두시면 안 되고 오늘 저녁에 얼려서 내일 아침에 빼는 것까지는 요 눈금 그죠? 너무 이렇게 끝까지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한번 열어볼까요? 예, 요거는 끝까지 해도 되겠네요. 위에가 공간이 떠가 있으니까요. 요렇게 해서 믹스커피 한 잔 해서 얼려서 어디 가실 때 시원한 거 한 잔 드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또 우리가 요즘 또 타파웨어에서 프로폴리스 액상이 나왔잖아요. 요런 액상도 요렇게 어, 반스포이드씩 해가지고 한 통씩 이렇게 마시기가 굉장히 좋고, 또 하나는 뭐를 설명을 드리냐면 요게, 어, 요즘 또 껌 같은 것도 일반 플라스틱에 많이 들었는데 또 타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껌, 고춧가루, 뭐 여러분들이 활용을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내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일 탄은 이 리터 물통을 했고 이 탄은 구십 밀리리터 에코 물통 이렇게 택배 오자마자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아, 마음에 든다 하시면 구독, 알람, 좋아요 이렇게 공유해 주시면 더 좋겠죠. 친구들께 막 소식 전해서, 어, 지금 일 년 넘, 일 년 좀 넘었어요. 이렇게 안 나온 지가. 그래서 오랜만에 나와서 제가 급하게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한 개 사천 원, 네 개 만 육천 원, 그 다음에 여덟 개는 삼만 천육백팔십 원인가 그럴 거예요. 하여튼 이 정도로 해서 자세한 그 가격은 제가 유튜브 밑에 또 댓글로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